요즘 나에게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생겼다. 가끔 내 실시간에 들어와서 아무 말 안 하고 보고 있다가 나가기 전 꼭 한마디씩 하고 건네는 사람, 그 사람. 재밌네, 내일 봐. 목소리 이쁘다. 얼굴도 이쁜데 등등. 음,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은근 그 사람이 누구인지 설렌다. 아, 모르겠다. 이러지 말고 실시간이나 켜야지. 나연 언니 안녕. 언니 내 실시간에 들어오는 그 사람 있잖아. 어, 맞아, 그 사람. 좀 잘생겼을 것 같지 않아? 아니, 아직 누군지는 모르는데 뭘. 그냥 관심이 간다는 거지. 유리야, 안녕. 아니, 내 실시간에 매일 오는 크리스 이야기했지. 정말? 너도 그렇게 생각해? 음, 그러면 내가 카카오 아이디 달라고 해볼까? 알았어, 잠깐만. 저기요, 크리스님. 왜 매일 들어오셔서 한마디도 안 하시다가 나가실 때 한마디만 하고 가시는 거예요? 저랑 페이스톡 하실래요? 아이디 알려주세요. 제가 지금 걸게요.
여보세요?
어, 뭐야, 김진영? 야, 김진영, 너 뭐야? 너가 크리스야?
야, 이걸 또 속냐? 내가 널 속이려고 얼마나 기다렸는데.
아, 짜증나. 야, 끊어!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고르셨나요? 전 치킨을 좋아하는데요. 교촌치킨을 가장 사랑한답니다. 오늘의 퀴즈, 셔니의 오빠는 왜 크리스인 척을 했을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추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